십일월 이십사일 일요일. 날씨가 추워져서 겨울 양복을 찾아 입었는데 깜짝 놀랐다. 올해 초까지만 해도 별로 몰랐는데 허리가 너무 꽉 끼는 것이다. 요샌 몸무게가 느는 것 같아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바지가 맞지 않는 것을 보고는 진짜 놀랐다. 역시 밤에 먹는 습관 때문에 그런 것 같다. 근데 밤에 티비를 보면서 집에 있으면 뭔가 먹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아진다. 그때 유혹을 잘 견뎌야 하는데 자꾸 이런저런 걸 먹어서 문제다. 특히 밤에 라면 먹는 게 많이 안 좋다고 하던데 그 유혹은 정말 참지를 못하겠다. 라면뿐 아니라 고기 같은 헤비한 음식이 당기니 더 문제다. 나이 먹으니 정말 지킬 것도 많아진다. 뱃살 신경 써야지, 머리카락 신경 써야지. 체력도 예전 같지 않지. 별 생각 없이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자고 싶을 때 자고 해도 아무 문제 없었는데 벌써 노화가 되고 있다는 증거인가? 야식 끊고 일찍 자는 습관을 들여야겠다.
Sunday, November twenty-fourth. The weather has gotten colder, so I got my winter suit out of the closet. I was surprised. I didn't have any problem earlier this year, but now the pants are too tight. I know I put on weight recently, but I was shocked to see that my pants have become so tight. This is probably because of my habit of eating late at night. I always crave food at night when I'm at home watching T V. I know I should resist the temptation, but I just give in and stuff my face. Eating ramen at night, of all things, is especially bad for one's health, but I cannot stop. The bigger problem is that I crave heavy foods such as meat as well as ramen. The list of rules I have to adhere to is just getting longer as I get older. I have to get rid of my belly fat, prevent hair loss, and stay fit. In the past, I had no problem eating whatever I wanted and sleeping whenever I wanted to. But now, it's not the case anymore. Is this a sign that I'm getting old? I need to make a habit of going to bed early and not snacking at night.
네, 김대리의 영어일기 십일월 이십사일의 일기입니다. 몸무게가 불어서 양복이 안 맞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자, 먼저 겨울 양복을 꺼낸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어, 옷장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들어보시면요.
So I got my winter suit out of the closet.
네, 이렇게 closet이라고 합니다. 그 되게 쉬운 것 같지만 또 의외로 생각을 해보면 언뜻 떠오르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단어죠. 음, 그래서 옷장에 보관해 두었던 그 양복이죠. 겨울옷을 꺼낸다고 할 때 get my winter suit out of the closet 이렇게 얘기하면 됐죠. Get something out of something이 뭐뭐로부터 뭐뭐를 꺼내다 이런 뜻이니까 winter suit, 겨울 양복을 out of the closet, 옷장에서 꺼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오래 보관해뒀던 것을 꺼낸다고 할 때 out of the closet 이런 표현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closet이 들어가는 표현 중에 어, skeleton in the closet 이런 표현이 있죠. 그 skeleton은 해골이라는 뜻인데 옷장 속의 해골을 뜻하는 이 skeleton in the closet 혹은 복수로 써서 skeletons in the closet은 어, 누구나 감춰놓은 비밀 같은 걸 뜻합니다. 어, 마치 괴기 영화의 한 장면 같긴 한데 누구나 어, 옷장을 열어보면, 벽장을 열어보면 백골이 된 그런 시체가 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누군가 뭔가 숨겨놓은 게 있다고 할 때 skeleton in the closet 이런 표현을 쓰니까 자, 그 말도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올 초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다시 입어보니까 허리가 꽉 낀다 이런 말을 하는데요. 어, 바지가 이렇게 꽉 끼는 경우에
But now the pants are too tight.
네, 이렇게 tight라는 형용사로 간단하게 표현할 수가 있죠. 여기 뭐 허리가 꽉 낀다고 해가지고 꼭 뭐 waist 이런 말을 넣을 필요 없이 그냥 아, my pants are tight 이렇게 얘기하면 바지가 꽉 낀다, 허리가 꽉 낀다 그런 뜻이 되죠. 그 다음에 밤에 먹는 습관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어, 습관은 보통 habit이라고 하기 때문에 밤에 먹는 습관은
This is probably because of my habit of eating late at night.
네, 이렇게 my habit of eating late at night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어, 식습관을 우리가 보통 eating habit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late night eating habit 뭐 이렇게 표현을 해도 틀리진 않겠죠. 자, 여기서는 그냥 my habit 그 다음에 of eating late at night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자, 일기 끝부분에 가서는 어, 밤에 먹는다는 말을 조금 다르게 표현을 했는데요.
I need to make a habit of going to bed early and not snacking at night.
네, snacking at night이라고 했죠. 이 snack이라는 단어가 아, 우리도 뭐 스낵이라고 하는 과자 뭐 이런 걸 뜻하기도 하지만 아, 동사로는 스낵을 먹는다, 어, 뭐 간식을 먹는다, 군것질을 한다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snacking at night이라고 하면은 밤에 간식을 먹는 것, 밤에 스낵을 먹는 것, 뭐 밤에 먹는 거죠. 자, 그런 것을 뜻하게 됩니다. 그래서 snacking at night이라는 표현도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음식이 막 먹고 싶다. 우리 보통 뭐 땡긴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음식이 당긴다, 먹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다라고 할 때,
The bigger problem is that I crave heavy foods such as meat as well as ramen.
네, 여기 나와 있는 이 crave 혹은 craving이라는 단어가 유용하죠. 그 어떤 음식이 갑자기 막 먹고 싶다. 그럴 때 crave라는 단어를 써도 되고요. 아니면 그걸 이제 ing를 붙여서 craving을 만들어서 have a craving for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죠. 그 이 crave라는 단어는 특히 어, 임신했을 때 어떤 음식이 먹고 싶다 이런 말을 영어로 표현하려면 쓸모 있는 그런 단어죠. 어, 보통 우리 이제 신음식이 먹고 싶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는데 전에도 한번 설명해 드린 것 같은데요. 영어에서는 피클하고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다 이렇게 보통 말을 하죠. 그래서 어, 피클하고 아이스크림이 어, 임신했을 때 먹고 싶은 어, 음식의 대명사처럼 쓰인다 이렇게 문화적인 상식으로 기억을 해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crave라는 단어가 어떤 음식이 아주 당길 때 쓸 수 있는 그런 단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유혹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 포기하고 먹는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영어로 어떻게 표현했나 한번 들어보시면요.
I know I should resist the temptation, but I just give in and stuff my face.
네, 일단 유혹을 뿌리친다라고 할 때 resist라는 단어가 있죠. 그 저항하다라는 뜻인데 어, resist라는 단어를 써서 resist temptation이라고 하면은 그 유혹을 뿌리치다, 유혹에 저항하다 이런 뜻이죠. 근데 저항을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하고 마침내 굴복하다고 할 때는 give in 이런 표현을 썼죠. 우리가 give up이라는 표현은 잘 알고 있죠. 포기하다 이런 뜻인데 자, 그와 비슷하게 어, 굴복하다, 마침내 무릎을 꿇고 만다 이렇게 얘기할 때 give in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결국은 마구 먹는다 이렇게 얘기할 때 자, 또 한 가지 재밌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But I just give in and stuff my face.
자, stuff one's face라는 말이 나오는데 어, stuff라는 단어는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죠. 불특정한 어떤 물건 그런 것들, 사물 이런 걸 그냥 stuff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그냥 말끝을 흐릴 때 뭐 그런 거 이런 정도 뜻으로 kind of stuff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어, 동사로 쓰면은 어떤 것을 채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음식을 마구 막 먹으면 자기 얼굴을 그 음식으로 막 이렇게 채우는 거나 비슷한 모양이 되죠. 그래서 stuff one's face가 어, 음식을 막 이렇게 허겁지겁 막 먹는 것을 뜻합니다. 그 표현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몸무게가 자꾸 부니까 어, 내가 나이 먹어가면서 정말 지킬 것이 많아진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규칙을 지킨다고 할 때 음, abide by라는 그런 숙어를 어, 외운 기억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 알파벳으로 배치를 하면 되게 앞쪽에 나오잖아요. A, B, I, D, E이기 때문에. 그래서 abide by라는 숙어가 좀 익숙하실 수도 있는데 음, 여기서는 좀 다른 말을 쓰고 있죠.
The list of rules I have to adhere to is just getting longer as I get older.
네, 물론 어떤 것을 지킨다고 하면 쉽게 keep이라고 해도 되지만 어, 여기서는 adhere to 이런 표현을 쓰고 있죠. 그래서 어, A D H E R E 이 단어가 to랑 같이 보통 쓰면은 어떤 것을 고수한다, 어떤 것을 충실히 지킨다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어, 어떤 규칙을 꼭 지킨다라고 할 때 abide by 말고 또 keep 말고 adhere to 이런 표현을 쓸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서 뱃살 얘기를 잠깐 하고 그 다음에 체력도 예전 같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뱃살은 전에도 한번 설명드렸는데 어, 배가 아프다 할 때 이런 배는 보통 stomach이라고 얘기하지만은 어, 복부, 뭐 복부 비만 뭐 이런 뱃살 이런 걸 얘기할 때는 보통 belly라는 말을 쓰죠. B E L L Y. 벨리 댄스라는 표현으로 아주 익숙한 그런 단어인데요. 그래서 뱃살은 어, belly fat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뱃살을 없애는 경우에는 이제 제거하다라는 뜻을 지닌 get rid of라는 말을 쓸 수 있고요. 음, 아니면은 그 지방을 태우는 거기 때문에 burn이라는 동사를 써도 됩니다. 여기서는
I have to get rid of my belly fat,
네, 그냥 get rid of를 써가지고 I have to get rid of my belly fat 이렇게 얘기했죠. 자, 그 다음에 체력도 예전 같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예전 일기에도 한번 비슷한 표현이 나온 적이 있는데요. 그때는 아, 제가 in shape하고 out of shape이라는 표현을 설명을 해드렸었죠. 건강하다고 할 때 질병이 없는 어떤 건강한 상태를 뜻하는 healthy하고 좀 다르게 어, in shape은 내가 유지해야 할 어떤 모양, shape이죠. shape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뜻이고요. out of shape은 어, 유지해야 할 모양을 지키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운동을 해가지고 이렇게 관리한 모습, 뭐 체력이 좋아 보이는 그런 모습, 실제로 체력이 좋은 것, 그런 것을 이제 in shape이라고 하고요. 이제 그렇지 못한 거, 우리말로 흔히 저질 체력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것을 이제 out of shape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죠. 자, 여기서는 좀 다르게 얘기했는데요.
prevent hair loss, and stay fit.
네, fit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fit이라고 하면 굉장히 여러 가지 뜻을 지니고 있죠. 어, 동사로 어디에 적합하다, 잘 맞는다라는 뜻도 있고 명사로 잘 맞는 것이라는 뜻도 있고 여기서는 형용사로 어, 건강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 적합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 이런 뜻으로 썼죠. 그래서 stay fit이라고 하면은 건강해 보이는 외모를 유지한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in shape하고 stay fit이라는 표현하고 같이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노화가 되고 있다는 증거인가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Is this a sign that I'm getting old?
네, 어떤 어떤 신호, 어떤 어떤 증거 이렇게 얘기할 때 어, sign이라는 단어를 쓰죠. 그래서 good sign, bad sign, 뭐 안 좋은 징조다 그렇게 얘기하려면 이제 bad sign이라고 하면 되고 뭐 좋은 징조다라고 하려면 good sign이라고 하면 되겠죠. 내가 늙어간다는 신호인가 징조인가 이런 뜻으로 is this a sign that I'm getting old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good sign 혹은 bad sign이라는 말은 어, 그건 별로 좋은 느낌이 아닌데 뭐 좀 나쁜 느낌인데 이런 뜻으로 쓰기도 하죠. 구어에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소개팅을 했는데 그 상대방 여성이 내 전화를 뭐 두 번 세 번 걸어야 받는다든지 뭐 바로바로 문자 답을 해주지 않는다든지 뭐 친구가 그렇게 얘기한다면은 That's not a very good sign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러니까 별로 아, 느낌이 좋지 않아 이런 뜻으로 그렇게 얘기할 때 이 sign이라는 단어를 쓸 수도 있죠. 그래서 그 징조 뭐 이런 것을 표현할 때 물론 여러 가지 좀 어려워 보이는 단어도 있습니다만은 그냥 sign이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녁에 먹는 습관 때문에 살이 찌는 것 같다. 그리고 지킬 게 많아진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closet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좀 잘 기억을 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음, 어떤 것이 막 어떤 음식이 막 당길 때 crave라는 단어를 쓴다. 그리고 유혹을 견디다 못해서 굴복하는 것은 give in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어, 그리고 체력 관리를 한다, 몸 컨디션이 좋다라고 할 때 이 fit이라는 단어를 써서 표현할 수 있다. 자, 거기까지 잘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내용 우리말과 영어 번갈아 가면서 들어보시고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일요일.
Sunday, November twenty-fourth.
날씨가 추워져서 겨울 양복을 찾아 입었는데 깜짝 놀랐다.
The weather has gotten colder, so I got my winter suit out of the closet. I was surprised.
올해 초까지만 해도 별로 몰랐는데 허리가 너무 꽉 끼는 것이다.
I didn't have any problem earlier this year, but now the pants are too tight.
요샌 몸무게가 느는 것 같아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바지가 맞지 않는 것을 보고는 진짜 놀랐다.
I know I put on weight recently, but I was shocked to see that my pants have become so tight.
역시 밤에 먹는 습관 때문에 그런 것 같다.
This is probably because of my habit of eating late at night.
근데 밤에 티비를 보면서 집에 있으면 뭔가 먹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아진다.
I always crave food at night when I'm at home watching T V.
그때 유혹을 잘 견뎌야 하는데 자꾸 이런저런 걸 먹어서 문제다.
I know I should resist the temptation, but I just give in and stuff my face.
특히 밤에 라면 먹는 게 많이 안 좋다고 하던데 그 유혹은 정말 참지를 못하겠다.
Eating ramen at night, of all things, is especially bad for one's health, but I cannot stop.
라면뿐 아니라 고기 같은 헤비한 음식이 당기니 더 문제다.
The bigger problem is that I crave heavy foods such as meat as well as ramen.
나이 먹으니 정말 지킬 것도 많아진다.
The list of rules I have to adhere to is just getting longer as I get older.
뱃살 신경 써야지, 머리카락 신경 써야지. 체력도 예전 같지 않지.
I have to get rid of my belly fat, prevent hair loss, and stay fit.
별 생각 없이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자고 싶을 때 자고 해도 아무 문제 없었는데
In the past, I had no problem eating whatever I wanted and sleeping whenever I wanted to. But now, it's not the case anymore.
벌써 노화가 되고 있다는 증거인가?
Is this a sign that I'm getting old?
야식 끊고 일찍 자는 습관을 들여야겠다.
I need to make a habit of going to bed early and not snacking at night.